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제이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연필 그림을 그리고 나서 더러워진 지우개를 다시 새 것처럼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도 연필 그림을 자주 그리기 때문에 지우개가 쉽게 더러워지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지우개가 금방 더러워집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런 지우개를 다시 처음에 깨끗했던 새 지우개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누구나 지우개가 이렇게 더러워지면 손을 이용해서 이 더러워진 면을 밀어준다든지 아니면 칼을 이용해서 더러워진 단면을 잘라서 지우개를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지우개를 깨끗하게 만들 수는 있겠지만 지우개가 금방 작아져서 금방 소실되고 그 다음에 손으로 문질러 주게 되면 좀 손가락이 아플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힘들이지 않고 지우개를 쉽게 빨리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먼저 문구점이나 철물점 같은 데 가시게 되면 이런 사포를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사포를 구하신 다음에 더러워진 지우개 단면을 이 위에 밀어주시는 거예요. 네, 금방 지우개가 이렇게 어렵지 않게 깨끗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림을 빨리 그려야 되는데 지우개가 너무 더러워져서 더러워진 지우개를 사용해서 계속 지우개질을 하게 되면 그림이 조금 더 이렇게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뭉개지고 더 얼룩덜룩 더러워지는 경험을 아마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사포에다가 이렇게 지우개를 밀어주게 되면 빠르게 지우개를 깨끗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학원을 다니셨거나 그림을 배우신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포를 이용하면 누구나 쉽게 지우개를 금방 깨끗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힘들이지 않고요. 네. 그리고 이제 사포를 구입을 하실 때는 너무 표면이 부드러워도 지우개가 빨리 안 깨끗해지거든요. 좀 많이 문질러줘야 되니까 적당히 거친 것을 선호하는데요. 뒷면에 숫자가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이 정도 그냥 골랐는데, 네, 적당한 거칠기로 잘 지우개가 깨끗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거칠면, 네, 또 지우개가 너무 다 날아가서 지우개가 금방 사라지는 그런 또 느낌이 나기 때문에 너무 거칠거나 너무 부드러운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얘는 한 장이기 때문에 크기가 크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크기로 얘를 잘라서 사용하실 수도 있거든요. 저는 길쭉하게 잘라서 필통에 넣어 갖고 다니는 편이에요. 네, 한 요 정도 크기로 자르게 되면 지우개를 이렇게 위까지 밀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길쭉하게 자르는 걸 선호하고요. 그 다음에 플라스틱 필통을 사용하는 친구들은 플라스틱 필통에 이런 사포를 딱 고정을 해서 더 힘들이지 않게 지우개를 더 빨리 닦아내더라고요. 그래서 별거 아니지만 정말 지우개를 힘들이지 않고 빠르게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이 바로 사포를 이용하는 거예요. 네, 별거 아니지만 네, 누구나 아시게 되면 정말 지우개를 힘들이지 않고 빠르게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간편하면서도 쉬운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한번 사포를 이용하셔서 연필 그림을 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코로나 때문에 매일매일 불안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건강이 최고이니까 코로나 조심 또 조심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드로잉 꿀팁을 갖고 네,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했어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